안녕하세요. 어, 저와 남편은 항생제로 고생하다가 지금 항생제를 안 먹고 있는 윤미선입니다. 저희 아들 네 살 때 남편이 대장을 반절 잘라냈거든요. 복부 방사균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수술을 했는데 수술하고 나니까 세수대 하나 정도의 균이 나왔대요. 반절을 대장을 잘라냈어요. 그래서 그 후로 이제 계속 한약 일 년에 한 두 번씩 먹었고, 저희는 이제 인스턴트 뭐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안 먹고 저희는 건강식으로 되게 많이 먹었고 뭐 생식도 먹고 관리는 계속 했었어요. 근데 그 건강에 대해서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그거에 대해서 예민한 거죠. 그래서 남편이 어느 날부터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근육량이 좋아지고 체력도 많이 좋아졌는데 종기는 계속 나더라고요. 종기가 나기 시작하니까 예전에 그 수술했던 균들이 다시 또 재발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좀 많이 불안했어요. 남편이 한 팔 개월 정도 항생제를 계속 먹었었거든요. 종기가 나면은 뭐 배 쪽에 났다가 항생제를 먹으면 괜찮아지고, 괜찮아지면 또 다른 곳에 나고, 그다음에 이제 옮겨 다니면서 계속 나는데 한 팔 개월 정도 되니까 항생제를 먹어도 염증이 안 사라지더라고요. 고름도 잡히고 째가지고 수술도 했었고, 그래도 또 종기가 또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생제를 계속 먹으니까 위장도 좀 안 좋고 속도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이제 자기가 한번 큰 병원에 한번 가보겠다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 만났는데 원인은 모른다. 그런데 자기는 항생제는 먹지 않겠다. 그냥 소염진통제 이런 것만 먹고 종기가 좀 심해지면 째서 <laughs> 수술을 하겠다. 그 의사 선생님 그런 이야기도 하셔, 하셔가지고 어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둘이 이제 좀 막 상의도 많이 하고, 남편과 리셋을 하면 내 몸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독소가 빠져서 어, 염증도 잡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하에 저희가 리셋 이 주를 하기로 했어요. 한 이백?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을 한번 투자를 해보겠다고 우리 신랑이 한약 먹는 셈 치고 한번 먹어보겠다. 리셋이 뭔지도 몰랐어요. 뭐 해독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것도 몰랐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다. 리셋 한 오 일 만에 종기가 사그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좀 깜짝 놀랐었고, 그 전에 뭐 사진을 조금 찍어놨어야 하는데 찍어놓지를 못해서 못했는데 또 한 오 일 정도 되니까 완전 좀 사그라지고 이 주를 지나니까 완전히 딱 말라가는 거예요. 영양제 좀 많이 듬뿍 먹었는데 어, 종기가 사라지네? 이게 뭐지? 그랬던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산소 벌초를 하러 갔다 온 적이 있거든요, 시골에. 근데 보통은 이제 시골에 갔다 오면서 되게 피곤하잖아요. 네 군데 산소를 이렇게 벌초를 하고 오, 오고 오거든요. 근데 어, 남편이 어, 내가 이렇게 몸이 좋아졌어? 제가 나이가 한 육십삼 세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피곤해가지고 중간에 쉬던지 좀 잠을 자던지 이렇게 하고 해야 올라올 수 있는데 좋아졌다고 몸이. 저도 한 삼, 사 일 정도 지나니까 컨디션이 어, 어린이집 가는 게 어렵지 않네? 제가 어린이집 교사를 한 사, 오 년 오후에 하는 연장반 교사를 했는데 계속 감기를 달고 살았어요. 어, 항생제 부작용으로 제가 응급실을 두 번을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항생제를 계속 먹다 보니까 기운이 없고 이렇게 막 깔아앉고 또 막 속에서 오바이트 나오려고 구토가 나오려고 막 그러더라고요. 진료를 해보니까 항생제 부작용이 나왔어요. 어, 제가 이 제품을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만약에 지금 어린이집 한 네 시간 반 일을 하거든요. 그 만약에 어린이집 일은 할 수 있는데 그 다음 뭐 생활이 안 됐, 안 됐을 것 같고 친구들 모임 이런 것들을 되게 되게 싫어했어요. 왜냐면은 그 어린이집을 가기 위해서는 제가 체력이 조금 비축이 되어야 어린이집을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 인천에도 갔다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어린이집 일도 하고 어, 서울에도 와서 뭐 교육 들으러도 다니고 그래도 되게 지금은 건강해졌어요. 어, 남편이 그 대장을 반절 잘라낸 기억이 있잖아요. 남편이 삼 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거 먹기 전에는 용종도 막 한 두 개씩 있었고 그럼 항상 이렇게 불안하잖아요. 그 용종이 있으면 또 가족력이 있다 보니까 또 대장암으로 갈 수, 확률도 있고 그런데 어, 이거 먹고 나서는 다시 또 검사를 했는데 어, 용종도 없고 깨끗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제품을 먹고 그런 걱정에서 많이 노임을 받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제품을 먹으면 좋아진다는 것을 알으니까 그런 병원 갈 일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은 이제 의사 선생님 말을 되게 많이 잘 듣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것은 하고 그 다음에 주위에서 좋은 게 이야기를 해도 어, 잘 듣지 않게 되는데 저도 어, 그랬던 것 같아요. 병원 의사 선생님 말이면 저, 정답인 줄 알고 의사 선생님 하라는 대로만 하고 그랬는데 아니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분이 말한 게 정말 사실일까? 좋아질 수 있다면 한번 해봐야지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먹었더니 정말 내 삶이 바뀐 거예요. 내가 건강해지니까 또 주위에도 어 이런 거 먹었을 때 좋아졌다. 그러니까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어, 먹어보세요.